자, 펌프 DMU 디지털 mockup의 kinematics 운동학, 제가 운동 조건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kinematics 들어갑니다. 그죠? 자, 들어가서 자, 일단 여기도 마찬가지, assembly였던 마찬가지로 고정하는 부품, 지금 부품이 본체에 해당되는 요 부품이 바닥에 지금 치부자락 여기 있죠. 그죠? 그 바닥에 고정이 됩니다. 고정이 되고 요마는 고정된 요 본체에, 그죠? 체결이 되고 요것 위에 있는 요마도 실린더하고 체결이 됩니다. 그리고 요 축이 회전했을 때 connect rod하고 요 헤드가 수직으로, 헤드는 수직 운동을 하고 이 로드는 링크 역할을 하죠. 서로 물려 가지고 돌아가야 됩니다. 그죠? 운동을 해야 됩니다. 자, 고조건인데 일단 fix 고정 부품을, 자, 이름을 정합니다. 이름을 정하면서 부품을 정의해야 됩니다. 메커니즘을 이제 메커니즘 1번으로 명명하고, 자, 본체 선택해서 고정을 시키죠. 자, 그러면은 여기 구속에도 나오고 어플리케이션에도 메커니즘이 이렇게 구속 이제 조건들이 이제 쌓이기 시작하는 거죠. 자, 고정 들어갔고 이제 요 고정된 체결됐다고 보고, 그 다음 나머지 부품들 묶여 있는 게 본체하고 요거죠. 그래서 선택, 요거 rigid 선택하셔가지고 본체 선택하고 실린더 오케이. 그리고 연마 연마 서로 묶여 체결돼야 되는 부품을 먼저 묶어줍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회전 운동, 이제 축이 회전해야 되죠. 회전해야 되는데 알아야 되는 거는 축의 센터, 회전축, 이제 부품 두 개 부품이죠. 본체하고 지금 요거 축 샤프트 하고의 두 축을 선택하시고 돌아야 되는 면, 수직한 면이 되겠죠. 자, 그래서 회전 운동 들어가서 축의 센터, 여기 센터죠. 그죠? 본체의 여기에 센터입니다. 선택하시고 plane은 지금 조건 보시면 여기죠. 그럼 제가 찍은 축이 좌표계에서 보시면은 Y축을 잡았습니다. 그죠? Y축을 잡았으니까 돌아야 되는 면은 나머지 남아있는 거에 Z, X, XZ죠. 그래서 지금 두 개가 선택되어 있는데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셔가지고 ZX 선택하시고 축의 샤프트 1에 ZX 선택하시고, 자, 요거는 null 하시고 처음에 거니까 뭡니까? 값이 들어가야 됩니다. 체크하시고 오케이. 처음에 운동 값은 무조건 값을 줘야 됩니다. 처음에 운동은.
자, can be라고 나오죠. 그죠? 할 수 있다. 자, 확인하는 거는 요 버튼입니다. 그죠? Simulation with Commands 확인을 해서 돌리면은 돌아갈 겁니다. 그죠? 이렇게 마이너스 360도 플러스 360도 이렇게 돌아가네. 그죠? 그럼 최고 마이너스 360도로 이제 세팅을 해놓고 이제 나머지는 이제 인마가 돌았으니까 이제 묶어주는 connect. 자, 요거 감출게요. Body를 이제 감추고 connect rod하고 원래는 여기 부시가 들어가는데 안 그랬기 때문에 안에 있는 축 3번하고, 그죠? 서로 묶어주는, 자, 묶어주는데 그냥 묶은 게 아니고, 그죠? 요게 이제 회전 운동을 하면서 묶여 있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선택을 하셔가지고 센터 안에 축 센터 그리고 면 안에 면 선택하시고 이건 각도 값이 없습니다. 각도 값도 없고 offset 오케이. 그럼 속에 두 개가 묶여 있습니다. 그죠? 돌아가면은 묶여서 이제 돌아갈 거예요. 그리고 피스톤 헤드는, 그죠? 요거는 수직 운동을 해야 됩니다. 회전 운동이 아니고 헤드는 요거 감출게요. 하우징 감추고 보면은 요 안에 여기에 피스톤 내면에 위아래로 움직여야 됩니다. 그죠? 그럼 움직여야 되는 센터하고 요 피스톤 헤드의 센터하고, 그죠? 위아래로 움직여야 됩니다. 그래서 요 면 운동을 주는데 여기 센터 그리고 여기죠? 헤드의 센터, 라인 두 개가 붙여서 이제 움직여야 됩니다. 그리고 plane은 움직이게 되는 면이니까 YZ도 되고 뭡니까? XZ 면도 됩니다. 그죠? 자, 헤드 여기 보시면은 YZ, 헤드도 YZ. 이것도 길이 값은 없습니다. 그죠? 길이 값은 없고 요 변심되어 있는 요 양만큼 지가 움직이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오케이 해주고 마지막으로 로드하고 요거를 묶어주는 거죠. 묶어주는 거는 회전 운동하면서 묶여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걸로 회전 운동을 주고 요거는 여기죠. 여기 센터, 여기 센터. 그리고 plane은 자기가 찾아주는 plane을 찍어주면 됩니다. 여기는 connect rod에는 YZ야 되고 피스톤 헤드에는 ZX가 되겠네요. 요거는 한 바퀴 우리 모델링 할 때 모델링 상태에서 90도 틀었기 때문에 plane이 바뀌는 거예요.
찍어주고 여기도 offset하고 각도 값은 없습니다. 오케이. 그럼 can be 나오죠. 그럼 할 수 있다. 시뮬레이션 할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그죠? 요 메시지가 나와야지 모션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simulation with command라고 하는 거는 바를 움직여서 아, 요렇게 움직인다라고 확인하는 단계고, 동영상으로 볼 것 같으면 시뮬레이션 여기죠. 요 아이콘을 선택하셔가지고 선택하고 오케이 들어가죠. 자, 끝까지 바를 움직이신 다음에 insert를 시키시고, 요거는 재생, 반복 재생하는 옵션이죠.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거냐, 한쪽으로 계속 플레이 하게 있느냐, 그 얘기고, 요거는 스텝 수 0, 자, 1스텝에 100분의 1이니까 그죠? 100프레임 본다는 얘기입니다. 플레이 누르면은 천천히 돌아가겠죠. 왔다 갔다 할 겁니다. 그죠? 올라가는 거 보이죠? 쪼쪼쪼쪼. 이게 값이 적으면 적을수록 좀 빨라집니다. 그죠? 프레임 수가 적기 때문에 빨라집니다. 그죠? 두 번밖에 안 되니까, 그죠? 적당하게 보고 싶은 스텝을 선택하셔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요 상태에서 동영상 촬영하는 게 이제 녹화하는 게 있는데요. 이미지에 보시면은 여기 비디오라고 있죠. 용량이 상당히 많아집니다. 그래서 동영상으로 촬영할 것 같으면은 다른 뭐 동영상 편집 촬영 캠타시아라든가 다른 거를 사용해서 해야 됩니다. 요거 녹화 한번 해볼까요? 여기 있는 기능으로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 비디오 선택하셔가지고 리코드, 이게 저장 위치죠. 저장 위치는 코덱하고 나옵니다. 그죠? 바탕화면으로 바꾸시고 000으로 바꿀게요. 여기로 바꾸고 오케이 해서 리코드 버튼 누르면은 이제 녹화가 됩니다. 쭉 되죠. 돌아갑니다. 그죠? 뭐 보이게 할까요? 하우징도 보이게 하고 body도 이렇게 보이게 합니다. 그죠? 그럼 보인 상태에서 돌아가죠. 자, 스탑 누르고 빠져나와서 오케이 누르고 바탕화면 한번 볼까요? 용량이 얼마나 되나? 그죠? 잠깐 했는데도 300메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는 이 방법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캠타시아로 녹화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마치겠습니다.